짠, 스타벅스. 제가 오늘 먹을 메뉴. 두루루루룬 두루루루룬. 응?
맛있어?
푸딩 들어있어.
아, 깜짝이야! 아, 아, 지금 솔직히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여기, 어? 일단 위로 올라가자.
못 나가겠어.
여기 어려워. <laughs>
은주야. 얘기를 하고 찍어.
지금 찍잖아요. 이모는 모자이크 해줄게.
아, 진짜? 아니, 오늘 너무 피곤해. 아니, 먹을 때 해야지, 먹을 때.
어.
무슨 엄마?
엄마. 이게 자릿세야.
어.
자, 고생하셨습니다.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핫도 데스까? <laughs> 드셔보세요. 원래 이렇게 죽처럼 됐을 때 먹는 거.
여기는 뭐 밑반찬 이런 게 없어?
없어, 여기는 그런. <laughs> 일본은 밑반찬이 아예 없어. 아까 그게 약간 밑반찬 겸 안주인 거야. 김밥 드시면 됩니다.
더 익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그렇게 먹는 거야. 그냥.
이렇게?
어, 죽일.
치즈라는 게 맛있네.
음. 괜찮아요?
응. 맛있어.
그래, 엄마 이거 진짜 조금밖에 못하는 거야.
그래, 더 잘했어야지.
어, 그래.
그런 엄마가, 그런 엄마가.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그 안에 있는 건 아빠가.
와우. 대박이다. 어? <laughs> 자리 하나 비어있었어?
엄마는 여기가 조금 높을 줄 알았어.
아, 별로 안.
근데 안 높다.
아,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어, 수박에서 좀 약간 더 높이 보여.
맞아. 약간 좀
높아서 저게.
사람 구경하기 진짜 좋은 자리야.
어, 그러네.
푹 쉬세요.
안녕. 갈게요. 우리가 여행 온 것 같네. <laughs> 와. 자기야, 지금 테바사키 앞에서 예의 안 차리고 뭐 하는 거야?
잠깐만, 얘 차릴게 바로 기다려.
딱 기다려. 예의 차려, 빨리.
먹어도 되겠어.
<laughs> 나도.
맛있어. 빨리 먹어봐. 맛있겠다.
약간 생선 냄새 나는데? 정, 나 총무가 쏜다, 쏜다, 쏜다. 어, 엄마가 보내준 세제. 어, 여기는 옷이다. 제가 부탁한 추리닝. <laughs> 형배야, 엄마가 보내준 잠옷 너무 귀엽다.
아, 진짜? 너무 귀엽다.
<laughs> 엄마가 선물로 보내준 잠옷.
귀엽다.
짜라란. 저 회사 다닐 때 생산팀 호영님이 보내주신 생일 선물을 지금이었습니다. 옷이 들어있던 반대쪽에는 김치와 음식들이 들어있군요. 제가 불닭볶음탕이 먹고 싶어가지고 엄마한테 불닭볶음탕 보내달라 했는데 이렇게. 오! 이건 젓갈. 어, 김치 냄새. 아, 이게 대망의 그거구나. 이거는 뭐냐면요, 간장게장의 간장입니다. 짜잔. 간장게장을 냉동해서 보내줬어요. 그리고 라면 뒤에 가려져 있던 소고기 뭇국과 육개장, 제가 엄마한테 부탁한 화장품들입니다. 뭔가 일본에서 맞는 화장품 찾기가 어려워서 그냥 원래 쓰던 거를 다 보내달라고 했어요. 짜잔.
아, 내가 김 보내지 말라 했는데 엄마 또 보냈어. 이거는 우리 티, 약, 죽은 형부 먹으라고 우리 아플 때.
야.
그리고 커피, 당면 보내달라고 한 적도 없는데.
음. 당.
와.
목이버섯.
목이버섯 그만! 이건 떡볶이 소스. 와, 목이버섯 왜 이렇게 우리 집에 목이버섯 많은데? 이건 내 거. 와, 목이버섯을 뭐 이렇게 보내냐 우리 엄마.
그니까.
<laughs> 우리 엄마가 보내준 한국 고춧가루.
이건 뭐야?
이거는 막 우렁 된장, 마라, 된장찌개 양념.
마라탕 소스. 아, 맛있겠다. 우동 강된장도 있어.
아, 이거 일부러 사골팩 얼려서 준 거야, 엄마가.
와, 대박.
사골. 그건 김치에.
김치? 얘도 김치.
와, 김치 냄새 대박.
그니까.
이거 그냥 이 상태로 넣어놓자.
응?
야, 우리 집 김치 장사해도 되겠어.
이게 뭐지?
김치, 파김치. 파김치! 우리 할머니 표 파김치.
여기도 파김치. 여기도 파김치.
진짜 마... <laughs> 우리 집 냉장고. 완전 한국 냉장고 됐다. 간장게장. 여기 한국 아닌가요? 전 지금 카페 알바를 가고 있습니다. 알바 끝나고는 엄마랑 이모랑 센소지에 갈.
찍었어.
찍었어?
어.
어때?
찍어줘, 여기서.
알겠어. 너무 예쁘네요. 사람 너무 많다.
아니, 평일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아?
여기 관광지잖아, 이모. 아, 엄마 예쁘다. <laughs> 엄마 같이 찍을래? 아, 사람 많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십 엔 엄마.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맛있어?
그냥 김 말린 당.
인절미인데?
<laughs> 어때? 짭짤해?
맛있어요.
응? 김맛이야. 음.
여기 관광지.
아, 사고 싶다.
아이, 진짜 미씨.
<laughs> 센소지 도착. 아, 이모 일로 와봐.
<laughs> 여기는 이제 부적. 여기 다 써있어, 영어로도. 뭐 안전 부적 이런 것도 있고 건강 부적 싸 되게 만 원이야. 손, 양쪽 손 닦으시고요. 입도 헹구세요. 아우, 아니, 던지는 거야. 센소지.
잘 안 보이는 거야.
아, 잘 안 보여서?
그래갖고 어 옆으로 막 지나가고 올라갔더니 그 공원이 딱 보이는데 사람들이 어 남자가 누워갖고서 여자 예쁘게 사진 찍어주더라고.
시바공원?
<laughs>
<laughs> 형배도 나 그렇게 찍어줘.
아, 언제야 남자친구들.
나도 그렇게 찍어줘, 형배. <laughs> 아, はい。これ、ブリレ一つお願いします。
一つかしこまりました。ご一緒にお飲み物ご利用よろしかったですか？
あ、大丈夫です。
かしこまりました。
아, 너무 예쁘게 해주신다. 엄마.
엄마 여기 여기 간판 보이게 찍어줘.
간판?
음,
어때? 녹차 맛 달아?
맛있다.
맛있어?
어.
뭔가 이렇게 동영상 찍어줘야 돼? 아, 우리 엄마 너무 예쁘다. 종이, 너무 종이인데?
음.
음!
그치?
탕후루 같아, 위에.
응. 아니 그리고 여기가 되게 부드러워.
엄청 달다.
음, 안에가 밑에가 아이스크림이야?
음, 아이스크림 들어있다. 센소지 어떠셨나요? 센소지는 이게 끝이에요.
너무 즐거웠어요.
<laughs> 너무 길어, 이거.
왜? 길어야지 좋지.
아, 진짜 아줌마들이랑 여행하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저희는 츠지안을 먹으러 왔습니다. 메뉴가 네 개야. 기본이고 이게 연어알이 좀 많이 올라간 거. 이건 성게. 이건 다 많이 올라간 거. 나는 이거 먹을래.
음, 성게.
먹을래.
먹어야지.
뭐 짠할래?
맛있게 먹어야지.
짠. 잘 먹을게요.
맛있다.
그치?
음.
맛있게 드세요. 어때? 맛있어? 콩콩하지?
맛있다.
저건 뭐야?
어. 근데 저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더라. 연어알 영롱하다. 아, 이모 거 너무 맛있겠다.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괜찮지? 만만하지?
음. 몰라서 못 오지.
덕분에 맛있는 거 먹었죠? 잘 먹을게, 이모. 맛있게 먹어. 웨이팅도 안 하고 가게도 깨끗하고.
그러니까.
음. 그때 소희랑 기다리던 지점은 가게 너무 좁고 사람도 많고. 맛있어, 엄마?
음, 맛있어.
다행이다.
못 먹어보는 맛. 처음 먹어보는 맛.
국물 달라 해서 샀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국밥 같아, 국밥. 힘들어요?
힘들어요.
아, 어때요, 여기? 결국 아빠 거 샀어.
아, 그랬어? 자기야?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자기야?
시키진 않고 찍기만 하는 거야? 상큼한 거 먹고 싶어.
이거는 케이크야, 치, 빵이구나.
케이크 그 브라우니 들어가 있는 어, 어.
케이크 들어간 거 말고. 저거 딸기 제일 많이 들어간 거.
저 오백삼십 엔 어때? 오백삼십 엔짜리 오십칠 번.
어, 어, 어. 그래.
뭐 스푼도 줘? 와. 맛있어? So
환영해. 빈손으로 왔네.
영상에서 본 그대로죠?
어, 그러네요.
여기도 아주 더러워요.
아.
<laughs> 잘 가시오. 내일 봐요. 카톡 할게요. 안녕. 저는 엄마랑 이모를 바래다 드리고 집에 와서 김치를 넣을 락앤락을 다 씻었습니다. 다이소에서 샀고요. 이게 다 마르면은 김치를 <laughs> 정리해야겠습니다. 냉장고 김치가 너무 많아서 냉장고 열면 바로 김치 냄새가 확 나요. 빨리 정리해야 될 것 같아. 짠! 깔끔해진 주방. 지금 다 청소했어요. 그리고 지금이 밤 열 시인데 제가 저녁을 한 네 시쯤에 먹었거든요. 그리고 집에 엄마가 보내주신 간장게장 있잖아요. 그래서 간장게장이랑 흰 쌀밥이랑 밥 먹을 거예요.
네, 간장게장이랑. 너 지금 계란 노른자 같아. 계란 노른자가 터지는 걸 표현해봐.